지난 6일 방송된 아내의 맛에서 베이비시터 문제로 의견 차이를 보였던 함소원 진화 부부가 이번엔 금전 문제로 다시 한번 대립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금전 문제 갈등의 시작은 진화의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서 시작되는데요. 진화의 중국 친구는 진화야 미안한데 사정이 있어서 1,400만 원 번 빌려줄 수 있어? 암 이어 전화했습니다. 현재 함소원 진화 부부는 함소원 이동 발리를 하고 있는 만큼 진화가 혼자 결정하지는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진화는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고 싶어 하지만 함소원은 다소 부담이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허락을 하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두 사람의 긍정 갈등이 시작됩니다. 진화는 거절하지 못하고 함소원의 동의 없이 독단으로 빌려준다고 했고 친구가 집 앞에서 기다리자 함소원은 300만 원을 주고 보냅니다. 화가 난 함소원 이 집 앞에 친구와 있었어. 내가 그 친구한테 돈 줬어. 300만 원이야 멋대로 친구한테 돈 빌려주는 거 어머니한테 다 말할 거야 라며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진화는 친구에게 전화해서 빌려준 300만 원 다시 보내줘 미안해 라며 돈을 돌려받았고 옆에 서 있는 함소원에게 다시 돌려받으면 되잖아. 왜 그러고 서 있어. 나 가나 바라고라며 같이 분노했습니다. 이후 진화는 대화를 거부하고 집을 나갔고 함소원이 계속 전화를 했지만 받지 않다가 한참 뒤에 전화를 받아 시간이 필요해. 아직 혼자이고 싶어 라고 답했다고 하는데요. 진화는 3일이 지나서야 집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집에 돌아온 진화와 소원은 대화를 시작합니다. 진화는 나는 문제가 생길 때 내게에서 문제를 찾아. 근데 자기는 나란 없이 비난할 사람이 정말 힘들면 아무 말도 하기 싫어져. 나도 사람이 찾는데 한계가 있어. 솔직히 집에 다시 돌아오고 싶지 않았어. 나하고 말했습니다. 또 진화는 소중한 친구인데 나를 도운 1cm 고 도와주면 안 되는 거였어. 라며 얘기하자 함소원은 왜 꼭 돈이 어야의 다른 식으로 도와줄 수 있잖아. 나하고 있고 연애할 때 맹세했던 거 기억나? 선언호 돈 아끼지 맡기는 군대가 할게 라고 하지 않았어. 그래서 내가 보는 진화는 돈을 살피게 쓰지 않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했어 라고 반론에 더욱더 갈등이 깊어갔는데요. 진화는 당신은 사람 자존심을 구겨버려. 내가 본 여자 중에도 늘 제일 중시하는 사람이야. 당신 같은 사람 본 적도 없고 동의 생명인 것 같아. 당신이 계속 이렇게 나오면 마음 더 이상 할 말이 없어 라며 마지막에 이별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속내를 내비쳤습니다. 외제차에 명품이 생활이 없고 원하는 것은 뭐든 거침없이 결제하던 습관 결혼하기 전에는 이렇게 돈을 쓰는데 제약이 없었던 26살의 진어, 어린 시절부터 가난 때문에 돈 모으기에 힘썼었고 진어의 소비 습관이 늘 걱정이 어떤 40대 사례 함소원 이렇게 상반된 경제관을 가진 함소원 진화 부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결국 함소원은 한 달에 얼마 쓰고 싶은지 말해봐 허락해줄게. 아 구했고 진화는 최소 100만 원이라고 답해 결국 두 사람의 갈등은 풀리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금전 문제 갈등으로 서로에 대해 알게 되고 앞으로는 더 배려해서 부부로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함소원 출산 소식에 모두가 놀란 이유는 아들이 아닌 딸이었기 때문이다. 즉 함소원 딸 출산은 그야말로 예기치 못한 반전이었다. 함소원의 경우 산부인과 의사가 아빠가 닮았다고 말해 모두가 함소원이 아들을 출산할 거라고 예상했기 때문이다. 여기에다 함소원 시아버지가 중국에서 40년 경력 이상의 신생아 5만 명을 받았다는 산파를 데려와 아들인지 딸인지 추측했는데 이때 산파는 함소원이 딸이 아닌 아들을 임신한 것 같다고 말했다. 특히 이 산파는 딱 봐도 아들이다. 아들일 경우 배가 뾰족하고 엉덩이가 전혀 안 나온다. 아들일 가능성이 높다고 단정짓기까지 했었다. 이런 이유로 함소원 시댁에서는 더 함소원을 아낀 게 사실이다. 알다시피 함소원 시댁은 자식이 셋이 있지만 딸 둘의 아들 하나로 함소원 남편 진화가 외아들이었기 때문이다. 한편 함소원은 18일 서울의 한 산부인과에서 건강하게 딸을 출산했다고 한다. 함소원은 자연분만이 아닌 제왕절개를 통해 딸을 낳았으며 남편 진화는 아내가 출산하는 동안 곁을 지켰다고 한다. 그러고 보면 함소원이 대단하긴 하다. 올해 함소원 나이 43세로 노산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함소원은 앞으로 자식을 더 낳을 계획이다. 함소원 남편 진화도 함소원이 아이를 낳을 수만 있다면 대환영이다. 함소원 시댁 역시 함소원이 아이를 여러 낳아주길 바라고 있다. 그런데 사실 함소원이 결혼을 하고 딸을 출산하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았다. 1997년 미스코리아 태평양으로 연예계에 데뷔한 함소원은 드라마 좋아좋아, 영화 색죽시공 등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지만 국내에서 큰 인기를 얻지 못하고 중국으로 떠났었다. 다행히 현지어를 빨리 익힌 탓에 함소원은 중국 드라마에 출연하며 나름 성공해 큰 인기를 얻었고 돈도 많이 벌었다. 여기에다 재벌 남친도 생겼는데 그 대상이 중국의 8대 람보르기니 왕자라고 불리는 재벌 2세 장웨이였다. 하지만 두 사람은 2014년 2월 교제 4년 만에 결별했다. 그런데 장웨이가 함소원과 결별하면서 이별 선물로 금광이 있는 산시 성토지와 베이징 최고급 아파트를 선물로 주어 모두가 놀랄 수밖에 없었다. 함소원이 받은 베이징 아파트는 70평으로 평당 30만 위안 약 5,200만 원이 넘는 최고가의 아프였고 이것만 팔아도 37억이 넘을 정도였다. 결국 너무 부담을 느낀 함소원은 아파트만 받고 자신이 어떻게 처리할 수 없는 금광이 있는 토지는 거절했다고 한다.
이후 함소원은 솔로로 지내다가 운명처럼 현재 남편 진화를 만나게 된다. 진화는 당시 중국에서 연예인 데뷔를 앞둔 아이돌 연습생이었지만 중국 소셜미디어에서 20만 명의 팬을 거느린 SNS 스타였다. 심지어 함소원보다 18살이나 어려서 집안의 반대가 매우 심했다. 결국 함소원은 남편 진화가 시댁 재산을 모두 포기하는 조건으로 결혼을 승낙받았다. 알다시피 함소원 시댁 재산은 중국에서 부호에 속할 정도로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다. 현재 중국 하얼빈 지역에서 대규모 농장 사업을 하고 있는데 진화는 바로 이 집안 사업가의 2세였던 것이다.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함소원 시아버지 직업이 과거에 공안 출신이었다는 사실이다. 여담으로 함소원 시어머니가 남편이 공무원이라서 굶어 죽지는 않겠다 싶어 시집을 오게 되었다고 한다. 함소원은 남편 진화와 어렵게 결혼했지만 아내의 맛에 출연하고부터 시댁의 대우가 많이 달라졌다. 결혼을 어렵게 찬성한 시어머니도 임신 4개월에 자신이 준 돼지 누나를 거절하지 않고 함소원이 모두 먹자 100점 만점 며느리라며 굉장히 예뻐했다. 참고로 중국에서는 돼지 누나를 먹어야 아빠를 닮은 예쁜 아기를 낳는다는 속설이 있다. 결혼 반대가 가장 심했던 시아버지 역시 현재는 가장 며느리를 사랑하는 시아버지가 됐다. 그 예로 함소원에게 시도 때도 없이 빨간 용돈 봉투를 주는 모습은 모두의 부러움을 샀고 심지어 아내의 맛 녹화 때 금붙이를 온 몸에 두른 채 나타나 정준호의 어머니, 홍혜걸의 어머니, 이휘재, 박명수, 장영란, 정준호, 홍혜걸 등 출연자에게 빨간 봉투를 주기도 했다. 당시 이 봉투에는 현금 8만원씩 들어있었다고 한다. 그 이유는 중국에서 8은 행운의 숫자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이 밖에도 함소원 시아버지는 함소원 출산을 앞두고 손주에게 준다며 금은방을 찾아 300만 원짜리 옥을 선물하기도 했다. 중국에서는 출산할 때 남편이 옥을 들고 기다리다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옥처럼 귀중한 사람이 되라며 목에 옥 목걸이를 걸어주는 풍습이 있는데 시아버지가 손주를 위해 거금을 쓴 것이다. 그러고 보면 태어난 함소원 딸이 복덩어리인 것 같다. 함소원 시댁 재산도 이젠 포기하지 않아도 되고 남편 진화는 의류 사업도 잘 되고 있고 엄마는 아내의 맛을 통해 제2의 전성기를 달리고 있으며 시아버지도 시어머니도 정말 예뻐해주니 말이다. 그리고 지난 11월 28일에는 함소원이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에서 예능 부문 여자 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끝으로 손이 귀한 집안에서 아들이 아닌 함소원 동녀 출산이 좀 실망스럽기도 하겠지만 요즘은 아들보다 딸을 낳아야 100점 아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함소원이 앞으로도 대접받고 살았으면 한다.